응?
뭐가? 야, 니 장애인 주차장에 막, 저, 장애인 주차장이다. 땅바닥에 니 못 봤나? 에이구, 씨.
없네, 내 장난.
아, 차 밑에 있다니까. 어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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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어디 갔노? 바람이 딱지 붙어 있잖아.
어디야?
아, 바보야.
맞네. 어디야? 이거 어디야? 안 깨있네.
와, 내, 씨. 벌금 얼만데?
그러면 안 되지. 경고장이네.
잣됐다, 니, 이제, 씨.
어디 있는데?
아, 밑에 잘 읽어봐라, 딱지를. 뭐라고 돼 있노? 어디서 붙였다고 돼 있노?
저쪽으로 빨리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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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에이, 그 붙이는가 봐.
내 끼다, 내 거.
뭐야, 어디부터 가게 되는가 봐.
아이, 도로에 대놨더만은.
어.
그걸 또 해놨대. <laughs> 너.